이렇게 해갖고 맞춰놓으면은, 나 이놈 여기 여가, 여가 찍어야 돼. 이렇게 찍어줘야 돼. 이렇게 좀 옮겨, 이렇게. 그쪽에서.
네.
옮기라고.
이, 그러 옮기는 게 아니고 밑에 놓고 같이 이렇게, 이렇게. 옮겨, 옮겨왔어?
음,
아, 이게 줄 있잖아.
네.
여기 손으로 잡아, 여기를. 여기, 여기, 여가 있기 때문에 그 잡아도 상관없어.
네. 네.
더 안 들어가면 돼.
네.
봐봐, 이제 카메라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찍혔지? 지금 처음에 열이 안 올라와서 그래.
음.
이걸 찍은 거야. 찍으면 그냥 당길 때, 응?
아, 이거구나.
다리 잡지 말고 여기를 잡고 당겨. 여기를 잡고. 여기, 여기 잡고 당겨. 가슴 데까지 확 당겨.
쭉 당겨봐.
가슴 데까지.
어, 쭉 당겨.
그래갖고 내가 이렇게 딱 맞출 거야, 이렇게.
네네.
그러면 그쪽에서는 여기다 맞추면 돼. 손 다, 그때 뒤에서 놓지 마, 잡아, 이렇게. 뒤에. 아까 처음 잡았던데. 맨 처음 잡았을 때. 자, 다시 당겨. 당길 때 어떻게 하라 했어?
가운데, 가운데.
잡고,
가운데.
가운데.
응, 그걸 잡고 가슴 데까지 당겨. 놓지 마. 놓지 말고 맞춰. 이 상태에서 맞춰. 놓지 말고 맞춰. 대체 여기, 여기 이놈아, 이놈 맞았어?
네.
그럼 놓지 말고 잡고 있어, 그대로.
네. 어, 맞아.
그러면 손이 앞으로 와. 손이 앞으로 와, 다시.
다시 와요?
응, 잡을, 당길 준비. 당겨.
당겨.
아, 이렇게 잡아, 이렇게, 이렇게.
아니, 가운데 잡으라, 가운데.
응, 이렇게.
아니, 구겨져도 상관없어요.
아, 꾸겨, 꾸겨, 원래 꾸겨 잡아야 돼.
어.
잡, 놓지 말고 가슴에서. 나 당겨서 가슴에서 잡아, 가슴에서. 뒤에서.
자세를 앞으로 좀 더, 더 당겨볼래, 의자를?
자, 여기서 당겨. <clears throat> 잡았지. 놓지 말고 당겨. 이렇게 당겨. 놓지 마. 내려. 붙여, 밑에다. 더 놓지 말고 맞춰. 놓지 말고.
위에 맞췄어?
알았어?
네.
자, 이렇게 하면 또 다시 앞으로 와. 다 당길 준비.
앞에 잡으라고.
앞으로 와. 더 손. 당겨. 가슴 쭉 당겨. 놓지 말고. 놓지 말고. 됐어?
네.
됐어?
그럼 또 이렇게 나가면 또 밑에 내려와서 당길 준비.
아,
가슴 데까지 쭉 당겨. 쭉 더. 놓지 말고. 맞췄어?
네.
자, 이거, 이거 이렇게 반복되는 거야. 됐어?
네.
이렇게 하면 또 와서 쭉 당겨가면 돼. 쭉 당겨. 쭉. 이거 내려. 아니다. 이거 내려. 그렇지, 이렇게.
잠시만요. 좀 의자 좀 조금만 뒤로 갈게요.
좀 뒤로만 가야 돼.
네.
됐어?
네.
그래? 쭉 당겨. 당길 때 서서 꾹 하지 말고 그, 그 라인 넘어까지 확 당겨.
네. 네.
그렇지, 그렇지.